자, 그러면 우리 회원가입 양식을 만들어 봅시다. Bootstrap에 있는 폼을 이용을 할 거예요. 비슷한 거를 일단 이용을 해서 음, 여기 레이아웃에 가봅시다. 비슷한 거를 먼저 가지고 이게 좀 비슷할 수 있겠죠? 이걸 수정을 할, 해봅시다. 뭐 회원가입 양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게시판 같은 걸 수도 있잖아요. 어떤 뭐 정, 뭘, 뭐 딱딱 쳐가지고 새로운 게시물을 만들 때 입력 필드도 사용될 수 있고, 일단 폼에다가 여백을 좀 줬고요. 제일 처음에는 뭐 아이디를 입력을 해보죠. 그리고 요걸 이름을 잘 줘야 됩니다. input, input의 아이디 라고 합시다. 자, 타입에 이메일 안 해도 돼요. 텍스트라고 상관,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클래스에서 col 에스엠 투 하고 input을 div 안에 집어넣었, 넣었죠. 저기서는 div를 해서 여기서 클래스 col 에스엠 텐 이렇게 하면, 아, 잘못했네요. 여기 row고 저 이렇게 그 다음에 그러면은 div를 안 넣어도 상관이 없었을까요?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네, input에다가 바로 col 엠 십을 넣었으니까 그래도 밑으로 내려가는군요. input에는 넣을 수가 없나 봐요. 레이블에는 이게 들어갔는데 input 클래스에 안 들어가요. 그러면은 div에다가 집어넣는 거죠. 얘는 지우고, 네, 그럼 좌우로 되겠죠. 얘가 줄어들면은 줄어들어도 계속 좌우가 되겠고, 어느 정도 줄어들면 위아래로 되겠죠. 아, 요 너비는 정해줄 수 있어요. 여기서 style width를 백 픽셀 이런 식으로 정해주면은 줄어들죠. 너무 붙었다 그런 거는 여기 클래스 row에다가 어, p bottom pb e 이렇게 쳐주면은 밑에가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두 개를 입력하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하나 더 어, 새로운 줄, 새로운 줄에 해야 되니까 이 row가 새로운 row가 나와야 돼요. 이 새로운 row는 레이블은 없고, 음, 빈, 어, 이렇게 해야겠다. 이제 col이면서 이걸 다시 row로 하는 거예요. 아니야. 여기에다가 그냥 두 줄을 쓸 수도 있긴 있거든요.
이렇게 하겠다. div를 하나 더 만드는 거죠. 얘를 두 개, 밑에 거를 지우고 이렇게 두 개가 뜨겠죠. 클래스에다가 피비이 하면은 약간의 여백이 생길 거고요. 아이디는 더 피비를 더 줄 수 있겠죠. 다른 항목이니까. 두 개는 붙어 보여, 피비 일 붙어 보이는 걸로, 같아 보이는 걸로 바꾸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아까 텍스트 쓸 수 있었잖아요. 이거 어, 여기 div로 쓸, 쓰고 그러면은 패스워드 이 밑에 여기다가 적어줍시다. 패스워드에 대한 설명이 여기 뜨는 거죠. 아니면 얘를 만약에 여기 밑에 적어주면 그러면 이쪽에 뜨겠죠. 이 옆에다가 적어줄 수도 있고요. 그 옆에다가 적으려면 어, input box와 같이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아, 왼쪽 오른쪽에 해야 된다면 inline block으로 바꿔줄 수도 있겠죠. 스타일을 어, 디스플레이를 inline block으로 바꿔주면 input에다가도 아마 붙여줘야 될걸요. display inline block을 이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네, 옆으로 가죠. 그러니까 하나의 라인으로 이제 여기겠다 이런 뜻이에요. 너무 띄었으니까 이쪽에 margin 여기다가 쓰지 않고 어, 클래스에다가 M E, E는 끝, 끝 뒤쪽이라는 뜻이에요. 끝난 쪽. 그러니까 엠에스는 starting, 앞쪽을 맞아주는 거고, 해보죠. 엠에스오 하면은 요 텍스트 박스의 앞쪽에 마진이 생길 거예요. 엠이, S는 start고 E는 end예요. 엠이파이브는 요 뒤쪽에 마진이 생겼죠. 그런 식으로 마진을 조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배치할 수 있다는 거고, 주소창, 어, 여러분 이런 것들을 짜기 전에 뭘 여기 뭐 어떤 항목을 만들지 그걸 해야겠죠. 뭐 전화번호 적고 주소 적고 그리고 뭐 좋아하는 거 선택하게 할 수도 있겠죠.
음, 좋아하는 거 선택하게, 회원가입할 때 뭐 관심 분야, 뭐 직업, 직업 선택하는 건 이런 거죠. 여기 점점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옵션 안에 그럼 여기다가 전공을 선택하라. 그러면 뭐 ICT 창업학부, 그다음에 뭐 그러면 여기 뜨, 뜨죠. 그다음에 div는 좀 이렇게 띄워주고요. 하나의 묶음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패스워드니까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여기는 첫 번째 div는 아이디, 아이디에 해당되는 거, 여기서부터는 패스워드고요. 어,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뭘 만들지 어, 양식을 드릴 테니까 요 Bootstrap, Bootstrap을 이용을 해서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봅시다.